할렐루야. 아멘. 아멘. 어, 지난 어, 수요일인가요? 목요일 아침 스웨덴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아주 좋은 소식이 울려 퍼졌지요. 어, 아시아 여성으로는 최초로, 또한 한국인으로서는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한강이라는 작가님이 어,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한강 씨, 그 작가님의 작품을 읽어보지는 않았는데요. 어, 그분과 함께 그 뭐라고 할까요? 어, 동문이신 목사님들께서도 해주신 말씀이 너무너무 감성적인 그러한 글을 쓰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말씀들을 해주셨고, 또 그 페이스북에 포스팅된 글을 봤더니 이런 말씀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제 노벨상 작품을 원어로 읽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예, 올린 것이 저도 어, 한국인으로서 대단히 그 긍지와 뿌듯함을 가, 가질 수 있었던 아, 그러한 시간과 그러한 때를 우리가 지나가고 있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에 편승하여 오늘 말씀의 시작을 시 한 편을 나누면서 함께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윤동주님 아시지요? 어, 아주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중국에서 태어나신 분이시지만 거기에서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교육을 잘 받아 그가 노래한 것들이 대부분 하나님의 찬, 이 창조를 경외하는 노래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는 그러한 시들이 대부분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윤동주님이 쓴 십자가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이런 시입니다. 쫓아오던 햇빛인데 지금 교회당 꼭대기 십자가에 걸리었습니다. 첨탑이 저렇게도 높은데 어떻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 종소리도 들려오지 않는데 휘파람이나 불며 서성거리다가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처럼 십자가가 허락된다면 모가지를 들이우고 꽃처럼 피어나는 피를 어두워가는 하늘 밑에, 밑에 조용히 흘리겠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표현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바로 괴로웠던 사나이 행복한 예수 그리스도. 괴로우면 행복할 수 없는 거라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시인 윤동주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비록 괴로웠지만 행복한 사나이였다라고 그렇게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추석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고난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가 묵상하면서 설교 함께 나눌 말씀의 본문을 픽하거나 하지 않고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삼 년 주기로 성경을 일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성서일과 Common Lectionary라고 하는 것에 의해 바로 오늘 주어진 말씀을 가지고 가급적이면 한 주는 구약, 한 주는 신약 교차해 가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그 말씀들이 전부 다 최근에 이 고난 그리고 어려움, 환난이라고 하는 것에 포커싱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서를 통해 예레미야가 가지고 있었던 그 원통함의 그 울분, 야고보서를 통해 고난을 마주하는 우리들에게 기도만이 방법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지난주에 욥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고난의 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그 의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함께 나누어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니까 그러한 우리들, 고난이나 환난이나 어려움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해주신다라고 하는 히브리서 기자의 고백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나 혼자서 헤쳐나갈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어떻게 해야지 라고 곤란을 겪고 있는 우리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십사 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주셨다 라고 하는 큰 명제가 오늘 본문 속에 있는데요. 이 말이 어떤 뜻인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대제사장이 도대체 뭐 하는 건지, 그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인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신약을 읽어보면 제사장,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들로 우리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전혀 틀린 것은 아닙니다. 창조시대의 아벨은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했습니다. 족장시대의 아브라함, 야곱, 이삭은 하나님께 단을 쌓아 직접 제사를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욥도 족장시대의 사람이지요.
자녀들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그때그때마다 제사를 지냈다라고 하는 기록을 우리는 욥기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스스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나 제사장이라 불리는 사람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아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제사장은 어떤 사람들이냐? 제사장은 첫 번째로 제사장은 정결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즘에 지비에이에서 예언서에 대한 말씀, 선지서에 대한 말씀을 나누는데요. 예언자와 제사장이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제사장은요, 질서를 중요시 여기고 시스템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반면에 예언자는요, 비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역사의 진행은 제사장들에 의해서 진행이 되어지는데요. 이 진행은 되지만 이것이 불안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제사장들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중요하게 여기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뭐냐? 정결함, 거룩함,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예언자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정의, 공의, 하나님의 인자하심, 이런 말들을 예언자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제사장들은 성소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자로서 구별되었기에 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곳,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이 바로 이 제사장들이지요. 둘째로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이냐? 이 성소에서 성소가 유지될 수 있도록 섬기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막의 구조를 보면 가운데에 그 떡상이 있고요, 금촛대가 있고 또한 향, 향을 피우는 금, 분향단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떡상에 이 떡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교체해 줍니다. 그 역할을 제사장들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향단의 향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리고 금촛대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것, 이게 전부 다 제사장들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성소에서 예배가 진행될 수 있도록 그 뭐랄까요? 그 시설들을 만들고 갖추는 일을 하는 것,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로 그렇게 한 그 성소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를 인도하는 사람이 바로 이 제사장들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 성전을 지키고 관리하는 것, 나아가 거기에서 드리는 예배를 집례하고 인도하는 것, 바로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사장인 사무엘이 제사를 집례했어야 되는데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사울이 제사를 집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지도록 만드신 것을 우리는 사무엘에서 볼 수, 사무엘상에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번째로 제사장은 백성들에게 거룩과 속된 것을 구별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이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일 장을 읽어보면 한나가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옵니다. 그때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들었던 엘리라고 하는 제사장이 있지요. 근데 엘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한나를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 술에 취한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한나가 어떻게 기도해서 그런 것이냐? 당시에 성전에 올라가면 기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엘리는 그 방법대로 기도하도록 지도 편달하는 사람이 제사장 엘리입니다. 그런데 한나가 그렇게 기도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 왜 네 마음대로 기도해? 너 혹시 술에 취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이 사무엘상 일 장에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전, 성소에서 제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집례도 하며 주변의 시설물들을 가꾸기도 하고 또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 그래서 경건과 거룩함을 유지해야 되는 사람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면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팔 장과 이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막을 짓도록 하신 뒤에 하시는 게 뭐냐면 아론을 대제사장에 임명하고 아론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합니다. 그러면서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해야 되는 일을 분리시키십니다. 대제사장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 뭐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죄, 대신 속죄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대제사장은 일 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모든 죄를 낱낱이 고하여 그 죄가 사함받도록 하는 것이 대제사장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는 너희같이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이 누구예요? 대제사장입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일 년에 한 번 속죄하라 라고 나오는 거예요. 누구더러요? 아론더러요. 대제사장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죄의 날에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어디로 들어가냐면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림 한번 보시죠. 지성소를 들어가면 이렇게 그 안에 언약궤가 모셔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성소는 성소와 휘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휘장은요, 여러분, 오늘날 커튼 같은 게 아니에요. 소위 벽이라고 이야기하면 훨씬 더 이해하기 좋습니다. 그 안쪽에 있는 지성소와 바깥쪽에 있는 성소를 완전히 구분, 구별하는 곳이 바로 이 휘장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별, 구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뭐냐? 카도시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게 오늘날 거룩함이라고 번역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소도 거룩하지만 지성소는 더 거룩한 곳. 성소도 경건한 곳이지만 지성소는 더 경건한 곳이라고 구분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제사장은 평소에는 우림과 둠밈으로 되어 있는 지성, 제사장, 대제사장의 옷을 입지만 지금 여러분 그림에 보시면 하얀색 옷을 입고 있지요. 세마포를 입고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대속죄일에 여기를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에 들어가기 전에 자신도 죄인인지라 먼저 흠 없는 숫송아지나 양을 잡아 그것을 대신하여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 희생시키고, 그리고 나서 자신의 죄사함을 먼저 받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죄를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연기를 피우고 피를 뿌리고 모든 이들의 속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시간상 영 시부터 그 다음날 영 시까지를 하루라고 그렇게 계산하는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도 그 전날 해가 지면서부터 그 다음날 해가 질 때까지를 하루라고 그렇게 계산을 하지요. 그러니 하루가 시작될 때, 그 대속죄일이 시작될 때 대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고 죄사함을 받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간 뒤에 해가 지기 전까지 대제사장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제 대제사장이 해가 지기 전에 다 해서 나오면 밖에서 기다리던 제사장들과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호하며 우리의 죄가 사해졌다 라고 환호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일 년을 다시 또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못 나오면요, 해가 질 때까지 제사장이 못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때문에 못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대제사장 자신의 죄 때문에 못 나옵니다. 자신의 죄가 온전히 사함받지 못했기 때문에 못 나오는 경우. 두 번째는 가지고 들어간 죄가 너무 많아, 아니면 너무 중해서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지 않았었던 경우 제사장이 나오지, 대제사장이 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해가 떨어지면 대제사장이 그 지성소 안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제사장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대제사장이 나오면 감사한 거지만 해가 졌는데 나오지 않으면 실제로 휘장 밑으로 손을 넣어 대제사장의 시신을 꺼내는 경우도 있었더라 라고 하는 기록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대제사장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죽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지성소 안에 대제사장이 들어간다는 것은 나온다, 살아서 걸어 나온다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셨다는 거예요. 뭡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속량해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게 해주시기 위해 대신 제사를 짊어, 그 죄를 짊어지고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 라고 하는 얘기가 되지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대제사장들은 먼저 자기의 죄 때문에 숫소나 양, 흠 없는 양들을 먼저 잡아 희생한 뒤에 그리고 지성소에 들어가지만 예수님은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번에 그 어떠한 희생도 없이 예수님께서 집, 직접 지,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피 흘리고 돌아가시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할 수 있느냐? 예수님이니까 그렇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럴 수 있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니까 그것이 가능하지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오늘 본문 십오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똑같이 느끼는, 우리가 느끼는 아픔을 똑같이 느끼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출애굽 시대의 대제사장들, 당시의 대제사장에게 하나님의 속죄의 날, 여호와의 속죄의 날이 다가오는 것이 기대와 벅참으로 기다려졌을까요? 아니면 무섭고 두려운 일이었을까요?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두고 봐, 내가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해주는지 내가 내 실력을 뽐내고 어? 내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사해 줄 수 있도록 내가 그렇게 할 테니까 기다려 라고 하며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렸을까요? 아니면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저기 들어가서 내가 살아서 못 나오면 어떡하지? 하며 전전긍긍했었을까요? 당연히 그 어떤 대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그날이 오기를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자칫하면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할 판국인데 누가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며 자신의 무언가를 뽐낼 날로 그렇게 기다리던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결국 여호와의 속죄의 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사함이라고 하는 큰 은혜를 입지만 지성소로 들어가야 하는 대제사장에게는 그날이 다가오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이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얘들아, 염려하지 마. 내가 그 십자가 져서 너네 죄를 모두 다 사해줄게 라고 하는 그러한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셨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린 너무나도 잘 알지요. 그래서 감람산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될 정도로 기도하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으며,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실만 하거든 옮겨달라고 우리 예수님은 기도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아니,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려면 죄가 없는 분이셔야 했습니다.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도 이 십자가의 고난이 예수님께는 억울하고 비참하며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한없이 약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읽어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 벌거벗은, 자신마저도 구원하지 못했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예수, 그, 내가 그리스도라고 외치고 다녔었던 바로 그분. 그런데 오늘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 같다. 그런데 요한복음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십자가에 달린 한없이 연약하기만 한 그러한 인간에 불과했지만 그분은 어떤 분이었느냐? 말씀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친히 우리의 대제사장, 죄 많고 흠이 많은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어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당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지요. 우리가 담당했어야 되는, 우리가 지었어야 되는, 우리가 겪었어야 되는 고난을 우리 예수님께서 친히 대제사장이 되시어 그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스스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으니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순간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가 더욱 찾아야 하는 것은 바로 은혜의 보좌 앞이라라고 하는 말씀이 됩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사랑하는 우리 영광의 성도 여러분, 주님의 긍휼하심이 지금 우리의 삶에 너무너무 간절하십니까? 은혜의 보좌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간절하십니까?
십자가 앞으로, 그 은혜의 보좌 앞을 더욱더 사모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한 순간 이 고난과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벗어나고, 벗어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찾아가며 누군가에게 전화하고 어딘가에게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은혜의 보좌 앞, 십자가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의 보좌 앞에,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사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시기 위해 그 고난을 감당하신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어 당신의 발로 친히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주신 바로 그 예수님, 살아서 나온다는 보장이 전혀 없는 바로 그곳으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스스로 총총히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 주신 예수님, 우리의 대자, 대제사장으로 이 땅 가운데 오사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바로 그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지나가고 있는 우리들이 해야 하는 것은 그 은혜의 보좌를 사모하며 십자가 앞으로 더욱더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달려 나아가는 것입니다. 은혜의 보좌로 그 십자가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 살아있고 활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된 삶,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